어떻게?
걸로.
야, 주인 시켰다.
리장 타워에 도착.
어, 뭐야 이게 뭐야?
뭐야?
야, 나 왜 메르시야?
메르시 번식.
아, 아 이거 이거 그냥
잠시만. 나 왜 메르시야?
이거 개재밌는데.
고- 일반 공격이구나.
아 개재밌 재밌나 이거?
뭐야 이게?
개재밌는데.
예, 메르시 번식이야, 번식. 우리 경기책 갈래, 경기책?
아 이거 할 줄 몰라.
님 뒤 한 명 따라간다. 으, 나이스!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야, 뭐야, 왜, 왜 경기체.
대가를
경기체, 와봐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나 혼자야. 경기체. 우와!
어, 어,
뭐야?
영웅이요, 일어나세요.
야, 메르시가.
걔 루이스 잘 할 수 있다. 내가 전판 세 판, 세명 잡았으니까 니 좀만 더 노력해서 네 명 잡으면 돼.
어디가? 어. 와, 야, 이거 나방 같아, 나방들.
암살 실패.
얘 뒤에 겁나 따라오고 있거든. <laughs> 니두 명 따라, 세 명 따라오고 네 명.
반가워요.
미친. <laughs> 무빙 봐, 씨발. 아, 무빙, 아!
오, 야, 뭐야. 어.
영웅, 일어나세요.
열 개? 불쌍하게 죽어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이거 권총이도 좋게 알지?
야, 뭐야, 벌써 6시야?
그런데.
너 지팡이를.
한명 컷?
메컷?
뭐야, 개 잘하잖아. 개 잘하잖아.
한명 컷? 한명 컷?
어, 뭐야.
아하.
일로 와, 세명 컷. 나 근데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민우.
죽지 않아요.
민우 어디 있어?
응.
뭐해? 아, 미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가자.
야, 나 기방한다. <laughs> 기방한다. 공놀이 해야지.
영웅은 두 명이다, 원래.
오, 야, 쫓아와. 어, 야. 너 누구야?
훔쳐드릴게.
야, 내 뒤에 누가 쫓아와.
쌍둥이 동생, 쌍둥이.
아니, 언니, 언니.
내 집 누가 쫓아와.
어떻게 여기 이럴 수가 있어?
우리,
내 집 뭐야?
어디가, 어디가.
잠깐만, 나는.
형 도망쳐. 내가 미끼가 될게.
일어나.
아니요.
나 미끼가 될,
야, 살아남았어, 그 와중에 형.
안 돼, 형. 형. 형.
나 미끼가 될게.
형, 같이 가요.
아, 개어이없어, 진짜.
야.
오, 뭐야. 어, 한 명.
죽여, 죽여, 살린다.
나이스. 오, 뭐야.
나이스.
불 붙었어요.
형, 형, 나 살리면 이겨. 형, 나 살리면 이겨.
오, 와.
오, 뭐야.
개쩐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그니까.
와.
이게 너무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개 어려운 게 아니라 진짜 못하는 거야.
아니, 어려운데, 진짜, 이거.
어?
팩트 로키를 패네, 그냥.
어려워.
야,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기고 있어.
근데 한 번에 두 명 죽었거든.
버스다, 버스. 우와!
어, 내가 먼저 때렸는데.
으악!
이거 나 부활시켜줘.
아씨, 죽였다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
그래.
이거 나 보여? 나 보이면 나 부활시켜.
아니 왜 씨발 왜 나
야, 실제로 죽냐?
왜 나 부활하다 죽여?
실제로 중요.
야, 야, 저, 어, 아, 가비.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들어와 씨발 들어와.
적들이
다 들어와.
야.
부활합니다.
들어와.
야,
야.
이렇게 태어나지 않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.
뭐야. 안 살려줘.
들어와.
야, 야, 쟤 부활시켜줘, 나.
적들이 부활합니다.
미친.
아,
오지마.
야, 걔 고인물이야.
야, 개 잘해.
걔 잘해, 진짜. 야, 이게 뭐야.
아.
야, 야, 파츠 한번 봐주자.
야, 왔다, 임마.
야, 이거 왜 이렇게 잘해?
아 이때 두 명 죽었어 한 번에.
아.
어, 뭐야.
우와.
아, 이럴 때 완전 웃겨.
개 잘해.
야, 개쩐다, 진짜.
이렇게 지지해 주시니 가슴이 벅차네요.
와,
개 잘해.
어, 그 와중에 자추했네.
진짜 고였다, 이거는.
근데 우리 존버 타자. 방금처럼 영웅놀이 하자. 이,
그 옥상에서 저기.
진짜.
옥상, 옥- 옥상으로 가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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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죽었어?
오빠.
나 부활해줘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야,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내가 네 보디가드야.
야, 따라감.
뭐야, 뭐야, 뭐야. 일로 와, 이거 타.
야, 야, 미친.
제가 함께합니다.
오, 깜짝이야. 하면 낙사할 것 같아. 아니.
야, 따라가고 있어.
뭐지?
으,
걱정 마, 내가 두 명 잡아놨어.
예.
내가 두 명 잡아놨어. 어디, 어디 있어?
죽여줘야 되나? 님,
나 반대로 갈게.
제가 왔어요.
어딨어? 얘 혼자니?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님, 님, 님 나처럼 못함. 그냥 죽이네.
이렇게 불쌍하냐, 저분.
내가 될 수 없어요. 님은 내가 될 수 없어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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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무슨, 야,
어디 갔어?
제가 곁에 있어요.
무빙 개고였는데, 잠시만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야, 무빙이 고였는데?
아, 근데 저거 키면 더 느려, 발키리.
왜 누가 모르니?
영웅이요.
아마 나 따라할 줄 알고 있었다니까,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
아, 진짜 개쩐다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내가 실드리그네.
아.
형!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야, 저거 살리는 거를 못 죽였다.
적들이 부활합니다.
어, 나 좀.
으, 으, 잠깐만.
어, 야, 누가 이렇게 많아?
아니까 왜 이렇게 많아?
누가 이렇게 많아?
형!
계단, 계단
영웅이요.
고마워.
실수.
캐리할게.
형, 아니에요. 제가 다 할게요.
뛰어.
어, 뭐야. 내가, 형 뒤에 들어오니까.
아, 놀래라, 잠깐만.
살리고 싶은데.
당신의 발키리가
어, 부활했다.
살려주세요.
형!
나도 살고 싶어.
형, 저 모르고 굶겼어요. 습관적으로.
야, 왔다 개잘해래.
우찌야 믿어. 아싸. 어,
아직은 그럴 때가
뭐야?
오, 예.
어, 알라리? 살렸는데.
살아나자마자 이, 이겼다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그-
야, 우리 스킨 다 달라?
일단.
아니네. 이거 똑같네.
야, 쟤네 다 이쪽으로 온다. 어, 뭐야.
아!
어, 뭐야.
아,
오, 오,
어, 뭐야.
어, 어.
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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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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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
반가워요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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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
나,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, 얘들아.
아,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내가 먼저 죽었어, 근데. 야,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.
아, 잠깐만.
안 들어와. 나 지금
가자.
나도 팥찌를 한번.
개고였거든. 나 들어와.
우와, 개 무섭네.
보였다.
야, 프로모션을 누가 죽였냐?
아니, 보였다. 들어온나 봐.
개쩔어, 진짜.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나 꼈어. 나 꼈어. 나 꼈어.
보였네.
잠깐만요. 어, 야.
이렇게 놀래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할 수 있어. 넌 날 이겼어. 너 나 이겼었던 애야.
도착했습니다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무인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야, 쟤네 셋 다 발키리 켜서 개 느려.
아,
쟤네 셋 다
죽었다, 저.
야, 그럼 더 이길 수 있지 않나?
개 느려. 개 느려. 빨리 살리러 가.
너 이길 수,
야, 아니다. 뒤에 한 명 더 있다.
너 이길 수 있다니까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저 살리고
야, 어디 갔어?
아래였나?
제가
야, 나 진짜 하는 게 없는데?
둘이 사람은 또 죽을 거다.
아.
아니, 이거 너무 어려워.
얘들아, 나 믿지?
어떡해. 야, 뒤에 쫓아간다, 한 명.
아, 그니까.
야, 죽였잖아.
어디가 아프세요?
어? 어? 어.
애들아, 잘 죽여줘. 어?
으, 으.
나 부활 가능?
날 구경할래.
영웅이여,
아니, 뭐야, 미친.
무섭다.
만약에 영놀이 할게.
구경하고 있다.
야, 야, 깜짝이야.
아니요, 야.
야, 나 준이 죽였는데, 누가. 아, 나 보라 죽였었구나.
아니요, 야.
야, 1대1이다, 1대1이다.
아니요.
아, 싸워, 싸워. 싸워.
죽여야지. 나이스.
아니, 아, 아 깜짝이야.
아, 나 영웅 할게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웃겨.
나 영웅 노래 한다. 나 존 못한다.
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
아, 뒤에 누가 쫓아와. 개 무서워. 양쪽에 다 사람
반가워요.
와, 야, 야, 나를 몇 명이나 죽이나 쫓아오는 거야.
있어. 야, 준이, 준이 쫓아와요. 준이 쫓아와요.
아니, 나 인사하고 있었는데 죽었어.
우리 위험할 때 여기로 유인해라, 알겠지?
아씨, 개 무서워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왜 안 봐줘? 야, 뭐하냐, 얘?
아씨, 야.
어, 뭐야? 저 변태.
얘 뭐하냐? 얘 뭐하냐? 아, 영웅놀이 한다고.
아, 너무 놀면서 했나? 이제 중간 위에 나 살아, 있, 나 있거든.
야, 뒤에 쫓아온다.
저거 살리면 이길 수 있어. 저거 살리면 이길 수 있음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저거 살리냐 못 살리냐. 니 늦었거든, 살리기.
오씨.
싸워, 싸워, 그냥. 그냥 싸워.
야, 뒤 바로 있어.
돌아온다. 뒤로 돌아서. 야, 띠띠 뒤로 돌아서 뛰어.
야, 뒤.
제가 곁에 있어요.
싸워.
아이고. 아니야, 내가 놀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야, 이거.
야, 내가 킬딜금이야. 나한테 뭐라 할 필요 없다, 너는.
제가 여러분을
야 나도
내가.
돌보겠어요.
킬리급인데. 오케이.
어, 어 나랑 똑같다.
그럼 너도.
킬딜금 아닌 사람은 조용히 합시다. 아, 그렇게 말이 많아.
흠.
어, 뭐야, 내가 먼저 때렸는데.
어, 어, 살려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왔어요. 반가워요.
와!
영웅이여,
으, 나 손 떨려.
어이구.
일어나세요.
개 무서워.
어, 어 얘들아.
살았는데 죽었어.
어, 오케이 살았고.
야, 뒤에 준호.
뒤에 네명 다 따라온다, 와.
야, 세 명이나 쫓아. 두 명, 두 명. 세 명 쫓아온다, 야. 짱 멋있다.
네, 니도 영혼 소리 야, 니도 한 명 남았다.
와. 야, 캐리한다.
아야, 야, 빨리 죽여.
일로와 일로와. 김무치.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어, 뭐야, 살려.
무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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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치야.
살려주세요.
뭐야?
뭐야. 이겼네.
손이 떨려. 너무 무서워.
아빠. 어, 아이쿠.
응?
안녕.
바이.
끌어치기. 이건 끌어치기가 생겨.
당신의 전투는 계속됩니다.
<laughs> 개 잘해. 뭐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
저거 저때 무빙이 고여서 돈 안 해.
아, 진짜.
인정받는 건 기분
개쩔어, 진짜.
돈 안 해.
좋은 일이죠.
안 눌려야겠다.
아 눌러 개그치잖아. 눌러줘. 아 눌러줘.
나.
어, 팀 어떡하지?